레드볼.
이거.
아보롤. 아보롤이 진짜 사람들 여기 다 먹더라.
그니까. 아, 너무 기대돼.
아보롤 진짜 많이 먹고, 스프가 약간 둘이 오면 스프 하나, 약간 롤 하나에다가 샐러드 볼 이렇게 딱 먹더라고. 아, 다음에도 있으면 비빔밥 이거 한번 먹어봐야겠다.
그니까.
다음에도 있으면.
여기 진짜 도장 깨기 하고 싶다.
아, 그니까 다 맛있을 것 같은데, 근데? 따라다란따.
난 이미 이건 찍었어.
따라다라다라.
치즈도 있네. 대박.
어디?
여기.
아, 이게 칠리 스프.
응.
아, 이거, 아, 근데, 아, 색감 잘 잡아.
나 빨리 김밥 먹고 싶다고.
색감, 아, 미안해. 5초만. 이거 칠리 스프, 아보롤.
5, 4, 3, 2.
이거 뭐였지? 이거 이름 뭐야?
포케, 포케.
연어 포케.
얘 나 진짜 먹는다.
그렇지. 맛있게 드세요, 이제. Enjoy.
찍어 먹어야 되는데.
응, 이거 찍어 먹어야지. 무조건 담궈 먹어야 돼.
아이고.
우리 소스 초돌이잖아. 너 샐러드 소스 없이 먹을 수 있어, 없어?
있어.
있어?
응. 나 아니었다, 그때. 비년이었다.
야, 이거 한 입 어떻게 넣어? 잠깐만.
안 나왔어.
그니까. 아, 나 입도 가뜩이나 작아가지고. 아.
난 이거 진짜 맛있어.
맛있어?
사실 한 입에 넣어야 더 맛있을 것 같은데.
그치, 이게 맛이 다 나야 돼. 여기 있는 재료 맛들이.
얘 왜 터졌냐?
나는 다 넣을 거야, 한 입에. 진짜 맛있겠다.
진짜 맛있어.
와, 진짜 맛있겠다.
그러니까 안에 고기가 있어.
스프.
콩도 있어. <gasps> 나 콩 터널인데.
아, 약간 칠리 그거, 그게 약간 그건가 보다.
멕시칸 그.
약간 콩고기도 좀 들어가고, 토마토 스프는 약간 진짜 클린한 느낌이면 이건 약간 좀 더 자극적인 느낌?
맞아, 맞아. 아무튼 그. 오.
음! 음! 근데 여기가 아보카도가 다 들어가서 좀 매콤한 게 있으면 좋겠다 했거든. 괜찮을 것 같아. 맛있을 것 같아.
야, 근데 빵이랑 같이 먹어야 돼. 좀 짜.
음,
안 터진 김밥 처리하는.
보이지도 않아. 음! 그런 느낌?
볼로네즈?
그런 느낌. 약간 좀 매콤한 토마토 소스 있잖아. 그거를 퍼먹는 느낌?
진짜 딱 그거 나초 찍어 먹는 그 살사 맛 나.
맞아. 음,
마시면
안 흘렀어. 어, 빵은 옳지?
빵이 있어야 돼.
음, 빵은 항상 옳다. 듣기만 해도 맛있어. 음, 꼬득꼬득하면 미쳤어. 오늘 아침 공복으로 온 의유가 그 보람이 있어?
이유가 있어. 완전.
보람 있는 맛이야?
여기에 마늘 후레이크도 있어.
아,
아, 그냥 크니까 그걸 알고 먹어야 되는데. 이만큼 너 찍어 먹어.
좋아요. 해초 안 먹었어? 근데 이거 해초가 아니, 해초 맞아?
맞아,
아, 해초가 이게 매장마다 좀 다르게 생겼구나.
맞아. 약간 근데 미역줄기 같아.
슬케 해초랑 완전 다르게 생겼다. 거기는 진짜 완전 딱 그 해초의 정석 그거거든. 여긴 약간 미역 같이 생겼네?
그러니까 미역줄기 같아. 거기 보일룸인가? 거기도 있지 않아?
어, 맞아. 해초 샐러드 추가할 수 있는 샐러드 집이 있어. 무조건 해야 돼. 거기가 있으면. 꼬득꼬득하면 미쳤어. 감동. 아, 고기가 안 들어갔잖아.
근데 맛있어.
어, 그니까. 이거는 진짜. 그래서,
무슨 소스를 넣은 것도 아닌 것 같고.
맞아.
진짜 맛있다.
이것도 한 번 먹을 때 모든 재료를 한 번에 왕 먹어야 된다고.
사과 까먹지 마세요.
네. 아보카도가 진짜 딱 먹어야 되는 그 상태가 있는데 딱 그 시기야.
여기 진짜 상태가 좋아.
너무 맛있다. 샐러드.
궁금했어.
와, 진짜. 진짜 초점.
그거나 그거나 아니야?
아, 진짜 이게 현미밥, 채소, 아보카도밖에 안 들어간 거잖아. 햄도 안 들어가. 닭가슴살도 안 들어가.
난 약간 근데 와사비 맛 나는 것 같아. 응. 와사비가 더 짜.
근데 딱,
그래, 먹어도 먹어도 맛있는 거야. 물려.
처음에 그 감동이 아니지.
여기는 진실의 미간이 5,000번 나올 수 있는 거야.
그래서 먹을 때마다 너 치피스 어떻게 먹어?
나 비건. 너 비건 샐러드. 그리고 그거를 시켰는데 친구 거 딱 먹었는데 와, 개 맛있는 거야. 그래서 실패 없을 맛.
맛있다.
아무튼 여기 나는 버섯 스프 한 지 얼마 안 됐을 때여서 더 비쌌던 것 같아.
양 딱 괜찮다. 많지도 적지도 않아.
하는 게 뭔가 어울리는 취향을 존중해봐. 약간 오늘 뽕베리, 뽕베리 아니면 그 쑥 그건데. 그리고 막 그때 내가 그거 샐러드가 유명하고 그 또 뭐 먹었지? 무슨 샌드위치?
있으니까.
근데 지금 미각을 좀 의심하는 중.
아, 진짜 클리어다, 클리어.
얼마나 맛있게 먹었으면 싹 다 비웠어.
한남 5월에 좀. 이거 뭐지? 브금 뭐로 깔아야 되냐? 유모래요. 키에리 와본 사람들만 아는.
큰일 날 뻔했다.
조심하세요.
옆에는 스콘을 팔고 있어요.
여기 거기잖아. 비니 언니가 비니 언니 프사잖아 지금.
근데 무화과도 있고, 와, 미쳤다 진짜.
나 진짜 사갈래.
쑥도 있어.
언니 혹시 크럼블 없나요? 아, 이때.
어, 두 개?
이건 홍이가 준 거고요. 이건 제가 준 겁니다.
이거는 뚜뚜가 준 거예요.
피콩바랑 육겹바.
어머.
육겹바 아시죠? 마이프로틴. 당류가 3g밖에 안 돼.
그러면 여기서 질문.
어떤 거요?
풀빵이랑 이거랑 뭐가 더 좋아?
아, 풀빵은 비교를 하면 안 돼.
그래? 너무 생각보다 쉽게 끝나.
너무, 너무 쉽게 끝났지? 약간 키에리랑 풀빵 정도는 돼야 좀 생각을 하지.
그러면 그렇게 해봐.
근데 풀빵은 근데 그거지. 다이어트 빵 중에 1등이고 키에리는 디저트 카페 중에 1등.
맞아.
약간 분야가 너무 달라.
맛있게 먹어.
<laughs> 서로 자랑하기.
서로 자랑하기.
스콘이야?
먹을까봐 안, 어. 아, 근데 진짜 맛없으면 어떡하지?
아니야. 스콘이 맛이 없을 리가 있니?
살짝 좀, 정말 근데 진지하게 평가해줘. 막, 내가 친구라 해갖고, 진심이야?
와, 이쁘다.
나 정말 비주얼 쓰레기라 했는데.
아닌데 이뻐. 저요.
이거 다
네. 아, 그러면 등장 안 해도 되거든?
응.
영롱해.
개 이쁘다.
이거 아직 식지도 않았어. 어떡해. 좀 식혔다. 좀 이따. 좀. 그래서 이거 레몬 스콘 그리고 무화과 스콘. 카카오 아몬드.
아, 대박.
카카오 아몬드 비니 언니 최애잖아요.
빠라바라빠 빠라바라바라. 아,
진짜 맛있겠다.
진짜 영롱하다. 나 뽕베리 크림에다가 이거 꼭 찍어 먹어봐야지. 나 원래 산미 있는 커피 안 좋아하거든?
나 개 싫어해.
근데 이건 좀 있는 편이야, 사실.
그래?
근데 괜찮아. 사람들이 근데 스벅을 많이 먹는 게 스벅이 산미가 진짜 없어.
미안해, 내가 잘못했어.
아, 괜찮아, 괜찮아.
내가 잘못했어.
너무 괜찮아. 어차피 다 내 뱃속으로 다 들어갈 건데 뭐.
인정.
너무 흥분해서 그래. 너무 예쁘다.
역시 내 생각은 틀리지 않았어.
너무 다 먹으면 이거 맛 못 보니까 지금 먹어볼래. 맛있겠다. 루벤 쿠키야, 이거? 스콘이야?
스콘인데 되게 빵처럼 됐어.
루벤 쿠키처럼 됐다. 맛있을 것 같아. 이쁜데?
두근.
이거 홍이가 만든 건데 이쁘지 않나요? 밀도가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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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도가 높아 보이는데요?
맞아. 되게 목 매끄러워.
먹어보겠습니다.
어때?
비건이야?
응. 괜찮아?
뭔가 좀 두유나 아브나 이런 거에다 같이 먹으면 더 맛있을 것 같아.
맞아. 지우도.
벨라잼이나 슈퍼잼 그런 거에다가 피넛버터 괜찮겠다.
이렇게 먹자라고요?
아유, 우리 그걸 잊으면 안 돼. 우리의 연결고리는 비니 언니였다는 거.
맞아.
내가 알려줄게. 콘크럼블 그때랑 같은 감동이야? 비슷해? 뭔가 좀 달라?
그때보다 더 감동적이야.
아, 그래?
응.
다행이다. 아, 너.
근데 여전히 옥수수의 식감은 아직 잘 모르겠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맛있다. 진짜 맛있다.
그래?
맛있다. 맛있는데?
영롱한 뽕베리. 뭔가 이렇게 두 개의 조합이 괜찮은 것 같아.
완전 맛있는데?
미쳤다.
거기도 써니브레드.
써니브레드?
거기도 가보고 싶어.
가볼래? 아, 피초바. 피초바랑 쑥팥 케이크? 그리고 상큼한 거 좋아하면 루바브 타르트?
맛있겠다.
이렇게 세 개? 딱 뭐 그 세 개만 사고 싶은데 그 세 개만 살 수가 없잖아, 인터넷으로는.
온 김에 사.
그니까 좀 이따 한번.
도둑이 와갖고 거길 털었는데 돈보다 빵을 한 번 먹고 그게 너무 맛있었는지 한 번 더 먹었다고 사장님이 글을 올린 거야.
응, 응, 응.
CCTV를 봤는데. <laughs> 그게 너무 웃겨갖고 기억하고 있어.
진짜? 헐. 그거 실화야? 긍정 킹이다. 야, 써니브레드 10분도 안 걸려. 가자.
가자. 야, 나 사과할게. 이거 맛있다.
맛있지?
어. 너무 맛있다. 나는 빵은 단 게 더 좋은 것 같아.
빵은 달아야 된다라는 거.
음.
콘크럼블에 뽕베리 크림.
왜 맛있지? 난 운동 못 가는데. <laughs> 가서 러닝하고 와야겠다.
맨날 먹던 거 먹었어. 콘크럼블, 꿀고구마.
꿀고구마 맛있지.
나 그 하동 말차도 되게 좋아해가지고.
수업이 심하려나? 영상 안 하거든? 나는 개인적으로 사람들이 내 식단을 안 따라했으면 좋겠어.
그냥, 음, 음.
나도 그게 너무 안 좋은 거 알아갖고.
너가 왜?
아침에 일단 너무 적어. 그리고 저녁에 일반식을 하는데 다이어트 할 때는 약간 좀 부담될 수 있는?
어. 음.
그래서 나는 그런 거 생각하면,
근데 뭐 일본식으로 넌 근데 양을 조절하지 않아? 많이 안 먹잖아.
음, 음. 그래서 막 처음 다이어트 한 사람이 내 거 보자마자 아, 아침에 그럼 기준은 사과 반 개로 하고 아메리카노 한 잔 마셔야겠다.
응.
이걸 안 했으면 좋겠어.
야, 그 사과 반 개면 아이유 다이어트도 사과 한 개를 먹어.
그러니까, 아, 그러니까. 그래서 나도 그냥 고쳐야겠다 생각을 하는데.
반 개면 어떻게 먹냐? 음. 그런 음식을 먹는다는 것 자체를 의미를 둬야지.
맞아, 맞아.
블루베리 사과는 애초에 아침에 먹으면 좋은 음식이기도 하고, 그리고 다이어터는 배변 같은 거 신경 써야 되잖아. 요거트에다 사과 먹는 게 얼마나 장에 좋은데. 그게 좀 들거든?
날 준다고?
어, 아, 당연히 같이 먹어야지.
감사합니다.
너 레몬 처음 먹어보지?
어. 나 키에리 스콘을 처음 먹어.
아, 진짜?
어.
나 카카오 아몬드는 먹어봤어.
이거 뭐지? 아이싱이라 하나?
응, 레몬 아이싱.
너무 상해.
야, 응.
맛있어? 응, 콜인데?
야, 이게 두 개 남은 이유가 있었어. 음.
진짜 근데 나는 뭔가 그냥 못 먹었다고 아끼느라.
야, 다 먹으면 달라 그러면 되지.
아, 야, 어떻게 그래.
뭘 어떻게 그래. 난 집에 지금
풀빵이 싼 것도 아니고 너를 안다는데 너를 약간 어쨌든 근데 이게 좀 또 그거에 막 식단 올리고.
아, 근데 써니브레드 되게 오기 힘들다. 자, 가봅시다.
응. 우왕. 오늘의 빵 쇼핑. 키에리 에그타르트, 무화과 스콘, 카카오 아몬드 스콘. 그다음 이건 써니브레드 피넛 버터 초코바. 무슨 타르트였는데 이름이 영어여서 기억이 안 나고 이거는 쑥팥 케이크.
응.
그리고 키에리 뽕베리랑 애플 크럼블.
애플 크럼블.
이거 저랑 홍이 둘이 산 게 아니고 혼자 산 거예요. 혼자. 홍이 아무것도 안 샀어요. 저 혼자 다 산 거예요. 다.
이, 어.
먹었어 좀?
괜찮아, 괜찮아. 진짜 괜찮아. 와, 근데 진짜 뭐가 제일 기대돼?
나는 아까 그 타르트.
응. 음. 새 곳이 이제 체인점을 내는 게 다 똑같이.
내가 토를 잘 안 먹는 이유. 3분 컷.
그런가? 어.
<laughs> 응.
막 죽치고 앉아있으면 너무 추워갖고.
응.
키에리 애플 크럼블, 그리고 사과랑 블루베리 요거트.
미쳤다.
오버나이트 오트밀에 바나나 토핑, 그리고 써니브레드의 쑥팥 케이크 타르트. 이름은 모르겠어요.
써니브레드 피넛버터 초코바 반 개, 그리고 친구가 준 스콘 한 개 반, 그리고 그릭 커클랜드 그릭 요거트, 기적의 한 방울, 한 방울은 아니고 좀 뿌리고 피넛버터 슈퍼잼. 맛있게 먹을게요.
빵에서 피넛버터 맛이 진짜 많이 나요. 슈퍼잼 너무 잘 어울려. 미쳤어, 미쳤어. 아침만 3번 먹고 싶다.